Spell double name. My eyes see your face. Searching for a straight to spell double.
나라시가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크게 세 가지가, 기본적인 동작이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는, 이렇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동작이 이렇게 당겨오는 동작이랑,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밀어주는 동작이랑, 이렇게 밀어주는 동작이랑, 그 다음에 이제 흙양이 많고 뭐 좀 그러면 이렇게 횡으로 이렇게 스윙하는 동작, 이렇게 세 가지 있다고 보는데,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보면 잘하는 사람들 나라시 영상을 많이 봐서 그런가 호칭이라 그러나 겉멋만 들어가지고 이렇게 당겼다가 앞으로 미는 동작만 계속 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나라시 면도 초보 때 이제 붐 때 이제 레버 동작이 안 익숙할 때 그래 해버리면 면도 이쁘게 안 나오고 실력도 안 늘고, 처음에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나라시 동작 이거 그냥 당기는 이거를 계속 연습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평평하게 만드는 동작을 또 이렇게 흙이 부족을 하고 이렇게 밀어주고, 이 동작을 정확하게 평평하게 맞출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초보 때는 나라시 동작을, 이 동작을 처음에는 계속 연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에는 위에서 이래 장비 위에서 봐가지고는 평평한지 안 평평한지 잘 모르거든요. 해놓고 이제 내려가가지고 평평한지 안 평평한지 확인하고, 보편적으로 저는 그랬어요. 이렇게 당겨오면 제 딴에는 위에서 평평하다 생각했었는데 내려가서 보면 항상 제 있는 쪽이, 그러니까 저기는 낮고 여기는 높게 형성되어 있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아마 장비 위에서 보면 그래 보이더라고요. 더군다나 이렇게 캐빈 장비는 앞에 막 유리 있고 하니까 더더욱 그런 게 심하더라고요. 갖고 내려가가지고 항상 요 정도 높이면 요 정도 단차가 나더라. 저기보다는 여기를 이제 살짝 낮은 듯이 이제 보이게 해야지 내려가면 수평이더라. 이거를 잘 감각을 기억을 하고 나라시를 잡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